안녕하세요. 최강파파입니다. 저희 사형제가 드디어 수상을 했습니다. 아침에 아, 그날따라 정말 나른하고 또 뭔가 기운이 빠지고 힘들더라고요. 그날 아침이었어요. 아침에 침대에 누워서 곰곰이 생각도 하고 그렇게 쉬고 있는데 문자 한 통이 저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그 문자를 확인하는데요. 믿기 어려운 문자 한 통이었습니다. 제가 수상을 했다는 내용의 문자였습니다. 네 번째 도전만에 드디어 수상을 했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공모전에 입상했어요.
저희가 드디어 공모전에 입상했어요. 저희 사형제가 한다면 한다니까요. <laughs>
입상하기까지의 과정.
비하인드 스토리까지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디? 아니! 아니!
이번 공모전은 세종사이버대학교 심리학부에서 주최한 공모전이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공모전이었고요. 제목은 제이 회 내 마음의 식스센스, 진짜 내 마음을 찾아라 였습니다. 주제는 나를 표현하는 자화상을 만들어 봅시다 였습니다. 이 주제를 보고 우리 사형제와 함께 충분히 만들어 볼 수 있는 주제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아이들을 통해서 나를 볼 수 있잖아, 그 생각이었습니다. 때로 그럴 때가 있잖아요. 아이들의 그런 모습들이 나에게 있어서 화가 날 때가 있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 화를 냈던 그 모습이 나의 모습일 때가 있더라고요. 아직도 고치지 못했고 아직도 똑같이 하고 있던 나의 모습들을 발견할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아이들을 통해서 나를 발견하고 나를 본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한번 표현해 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나를 화나게 하는 그런 장면을 떠올려보고, 그리고 그 모습대로 내가 하고 있는 장면들을 연출해 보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을 하고 기획을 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촬영 날짜를 잡고 촬영을 할 계획을 세웠는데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렌즈가 삼양 삼십오 밀리미터 렌즈인데요. 좀 한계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찾아봤더니 제주도에서 소니 렌즈를 렌탈할 수 있는 곳이 있더라고요. 신제주 이마트에 일렉트로닉 마트가 있는데 그 안에 소니 렌탈 샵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곳에서 렌즈 렌탈을 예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날짜에 맞춰서 렌즈를 가지고 갔고요. 그리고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촬영을 다 마치고 나서 이제 제가 생각했던 대로 편집을 시작했어요. 그런데 편집이 생각했던 대로 잘 진행이 되지 않더라고요. 뭔가 계속 부족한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이들의 모습들, 그리고 나의 모습을 쭉 연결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이게 매끄럽게 연결이 잘 되지 않더라고요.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소파에 앉아서 곰곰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번쩍하고 아이디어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윤동주의 시 중에 자화상이라는 시가 있잖아요. 그 시가 생각이 났고, 아, 그 시, 그 시를 윤동주의 자화상을 모티브로 해서 내용을 넣으면 어떨까? 윤동주가 우물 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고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해가는 과정처럼 아이들이라는 우물에 비친 나의 모습을 발견해가는 과정을 그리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을까요? 제가 수상한 영상은 내일 제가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 사형제와 함께 정말 많이 고민하고 또 생각하고 또 기획하고 또 촬영까지 하면서 엄청난 땀이 서려진 영상입니다. 그걸 기억해 주시고 또 감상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 사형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네, 어, 작년에 비해서 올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작품의 퀄리티도 상당히 너무나 좋아져 갖고 저희도 심사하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고 깜짝 놀랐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영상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그래진 선생님? 수상 소감을 안 들어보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삼 등 제가 그 수상하신 분들 성함과 이제 제목 불러드리고 이제 여기 오신 분들에 한해서 단상에 모셔서 수상 소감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삼 등 김병주 선생님이십니다. 윤동주의 자화상이라는 작품을 내주셨는데요. 앞에 오셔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작품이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저는 제주도에 살고 있고요. 제주도에서 사형제를 키우고 있습니다. 세종사이버대학교에서 하는 이 공모전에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또 고민하다가 제가 요즘 아이들에게 어, 화를 내거나 짜증내는 모습들이 가끔씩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모습들이 어, 제 모습 가운데 고스란히 들어있다는 것을 좀 발견하고, 그리고 그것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들 모습 가운데 아, 나의 모습이 그대로 있구나라는 것도 다시 한번 보게 되고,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를 고민하는데 어, 자화상을 검색하고 또 찾아보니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윤동주의 자화상이었어요. 아, 윤동주가 우물 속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또 자신을 보는 가운데 자신이 미워지고 다시 돌아오고 하는 과정이 시 가운데 그려지는데, 아이들의 모습, 아이들을 보고 내가 아이들이 미워지고 하는 모습들이, 화를 내고 짜증내는 모습들이 아, 그 모습과 너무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윤동주의 자화상의 그 우물을 비춰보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나를 발견하는 것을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수상하신 모든 분들께 축하드리고요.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 됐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참여해주신 모든 참여자분들 감사드립니다.